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오늘은 몬주익성이자 요새인 넓은 지역을 하나하나 구경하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런저런 구경거리가 쏠쏠합니다. 특히 경치도 좋고 내려다 보이는 Barcelona 시내 및 항구는 너무 좋습니다.
I can't do nothing with you.
플라자 델 아르마다입니다. 이곳은 케이블카와 비슷한 장치로 중간에 한번 쉬고 종점까지 가는데 아주 멋져 보여 한번 타고 중간인 토레 다 산 세바스티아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기발한 발상으로 관광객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어서 이것이 유럽에서 그토록 유명한 관광지인가 봅니다.
하늘의 비행기가 자꾸 눈에 들어오는 것을 보니 이 여행이 아쉬운지 더욱더 서울 생각이 납니다. 해외여행을 하다 보면 중간에는 전혀 관심 없던 하늘의 비행기가 귀국할 때쯤 되면 자꾸 비행기가 보이는 것을 몇 번 경험한 바 있습니다. 중간 기착지인 토레 다 산 세바스티아입니다. 이곳에서 내려 앞에 광장 및 마리나 베이를 보고 포트 베이를 가기 위함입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그곳에 가서 IMAX에서 documentary 영화 하나 볼까 합니다. 길거리 공연이 있는데 사람들에게 관심을 주지 못하나 봅니다. 구경꾼이 없어 그런지 맥도 없고 신도 나지 않나 봅니다. 공연을 하다 중단하는 사태가 벌어졌네요.
So take my strong advice. Just
드디어 포트베이입니다. 이것은 Mare Magnum, 수족관, IMAX 등 각종 편의시설이 집중되어 있어 관광객이 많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곳에서 대형 IMAX 화면으로 documentary 영화를 하나 보기로 하고 발권을 하겠습니다. 영화관입니다. 다시 해안길을 따라 걸으며 이런저런 풍경을 보고 있습니다. 해변가에 각종 요트가 많은 것을 보니 이곳이 관광 인프라가 최고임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이제 전철로 숙소로 향하고 있습니다. 전철이 잘 갖춰져 있어서 이동하는데 아무런 불편함 없이 너무 좋습니다. Well, thank you very much for watching my video. Muchísimas gracias.